예, 제가 며칠 전에 유튜브에서 한 의사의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한 마취과 의사가 밤늦게 응급실에 그렇게 실려온 환자 수술에 참여를 했는데 그 환자는 팔 층에서 뛰어내려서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했다고 그렇게 했습니다. 팔 층에서 뛰어내렸으니까 지금까지 그렇게 끔찍하게 다친 환자를 본 적이 없었다는데요. 하지만 다행히 숨을 쉬고 있었기 때문에 급히 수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병원의 그 모든 그 과의 전문의들이 다 동원이 되어서 스물네 시간이 넘게 수술을 받았습니다. 근데 너무 큰 수술이다 보니까 그 환자가 그것을 몸으로 견딜 수가 없어서 결국 의식을 회복하지 못하고 코마 상태로 육 개월을 지내게 됩니다. 그러다가 육 개월 후에 의식이 돌아왔습니다. 근데 그 환자가 깨어나면서 했던 첫 마디가 남편이 나를 팔 층에서 밀어서요, 그렇게 하는 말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영원히 묻힐 뻔했던 그런 범인이 밝혀지게 되었는데, 그래서 남편이 그 다음날 구속이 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겪고 난 후에 이 의사는 그야말로 의사로서 회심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죽으려고 하는 사람을 왜 이렇게 애써 살려야 되는가? 왜 이렇게 많은 어떤 의료 그 인력을 낭비해야 되는가 하는 그런 의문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후로는 환자에 대해서 어떤 선입견도 가지지 않고 생명을 그 자체로 소중히 여기고, 그리고 의사의 양심에 따라서 환자를 돌보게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의사들이 양심에 따라서 최선을 다했을 때에 정말 진실이 드러났던, 뭐 크게 말하면 정의가 세워졌던 일이고, 또 왜 우리가 사람을 함부로 판단해서 안 되는가 하는 그런 하나의 극단적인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나를 그렇게 판단하지 마세요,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지 마세요 라는 말을 우리가 자주 하죠. 저는 그게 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의 판단은 항상 오류투성이입니다. 항상 거기에는 자기의 감정과 자신의 어떤 선입견과 잘못된 정보가 포함이 되어 있어서 사람이 사람을 판단하는 것에는 너무나 많은 경우에 틀립니다.
근데 여러분, 문제가 뭐냐면은 사람이 하는 판단은 이렇게 오류가 많아서 함부로 판단해서 안 되는데, 여러분, 사람들이 하나님도 판단할 수 없다고 어, 생각한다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도 심판할 수 없다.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이라는 분이 무슨 상관인가? 하나님이 무슨 자격으로 그렇게 판단하는가 하는 생각이 우리 이 시대 풍조 가운데 만연해 있습니다. 심지어는 우리 믿는 사람들도 어느 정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심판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땅의 악에 대해서 별로 개의하지 않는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하나님을 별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죄를 짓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악에 대해서 심판하지 않으신다면은, 판단하지 않으신다면은 그게 과연 옳은 일이겠습니까? 좋은 일이겠습니까? 내가 정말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 하나님이 그 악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으시다면, 거기에 대해서 판단하지 않으신다면 그게 여러분 좋은 일이겠습니까? 만약 내 사랑하는 가족이 억울하게 살해당했는데 증거가 불충분하다고 그렇게 무죄 석방이 된다면은 그래도 우리는 아무것도 판단하지 않으시는 그런 하나님을 여러분 우리가 원하겠습니까? 미얀마에서 지금 시민들이 칠백 명 넘게 총으로 어, 죽어, 총에 맞아 죽어가고 있는데요. 그런 군부에 대해서 아무도 나 몰라라 하고 심지어는 유엔도 어, 개의하지, 관여하지를 않고 있고, 오히려 중국 같은 나라들은 뭐 그런 권력을, 어, 그런 정권들을 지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하나님이 그런 것에 관여하지 않으신다면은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면은 과연 우리에게 여러분 소망이 있겠습니까? 이 세상이 여러분 과연 바르게 돌아가겠습니까? 여러분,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판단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에서 그 천상의 존재들이 날아가면서 하나님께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그렇게 외치는데, 이 말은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심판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곧 심판이 있을 거라는 그런 알림의 그런 외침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의 성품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또 공의로우신 그 성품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악에 대해서 심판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반드시 하나님은 여러분 모든 것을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드리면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찾고 부르고 또 우리가 찬양할 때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내가 과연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가 하는 문제를 생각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여러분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배로 나가면서 항상 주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를 덮어주, 우리 죄를 덮어주시기를 구하면서 그렇게 보좌 앞으로 나가야 하는 것이지요. 지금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이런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배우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 인봉재앙에 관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첫 번째부터 여섯 번째 인까지 차례로 인이 떼어지면서 그 하나님의 진노가 재앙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칠 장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의 바람을 잠시 멈추게 하시고 하나님의 종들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쳐서 그 세상을 심판하실 때에 하나님이 성도를 보호해 주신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팔 장에서는 이제 인봉재앙의 마지막 일곱 번째 두루마리에 인을 떼는 그 환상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부터 여섯 번째 인을 뗄 때에 전쟁이나 전염병이나 또 자연재해 같은 그런 재앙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곱 번째 인을 뗄 차례인데, 일곱 번째 인을 떼었을 때에 더 무시무시한 그런 재앙이 일어날 것 같은데, 근데 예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일 절에 보시면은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어떻게 되었는가 하면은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그렇게 했습니다. 오히려 온 하늘이 고요하게 되었습니다. 한참 동안 침묵이, 정적이 흘렀습니다. 이 고요함의 의미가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오케스트라 연주에서 연주가 마지막 절정을 향해서 나아가다가 갑자기 그 클라이막스 앞에서 모든 악기 연주가 멈추게 되고 연주홀에는 순식간에 정적이, 그렇게 전율이 감돌 때에, 그러다가 정말 침 넘기는 소리조차 들릴 정도로 그렇게 고요함 속에서 그 정적을 깨고 다시 그 지휘자의 손이 움직일 때에 모든 악기들이 연주되면서 웅장하게 그렇게 연주가 마무리되는 것처럼 지금 그런 정적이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멈춤, 이 고요함은 그야말로 태풍 전야입니다. 일곱 번째 인을 뗄 때에 이런 우주적인 침묵이 흐르다가 그 고요함 속에서 그 정적을 깨뜨리는 큰 나팔 소리가 그렇게 나면서 이제 새로운 재앙의 시리즈가 일어나게 됩니다. 첫 번째 재앙의 시리즈가 그 인봉재앙의 시리즈가 이제 끝이 나고 이제 두 번째 나팔재앙의 시리즈가 시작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일곱 번째 인을 뗄 때에 일어나는 그 침묵, 그것은 나팔재앙이라는 또 새로운 일곱 개의 그 심판 시리즈가 시작되는 하나의 단초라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침묵이 바로 기도와 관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고요함 중에 일어나는 일인지 아니면 이 정적 후에 일어난 일인지는 모르지만은 그 다음에 보시면은 한 천사가 금향로를 가지고 보좌 앞에 있는 그 금제단에 그 향료를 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향로에는 무엇이 담겨 있었나요? 예, 성도들의 기도가 그 향로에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 삼 절에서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아멘. 예, 천사가 기도가 담긴 금향로를 보좌 앞 제단 앞에 그렇게 드리니까 그 향로에서 향연이 올라가면서 기도가 함께 하나님 앞으로 그렇게 올라갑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가 향연과 함께 상달되었을 때에 천사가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제단에 있는 그 불을 그 향로에 담아다가 땅에 쏟아붓게 됩니다. 성도의 기도가 들어있던 그 향로에 그 진노의 불이 담겨서 땅에 쏟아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니까 우레와 음성과 지진과 번개가 일어나면서 이제 나팔재앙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상달되자 심판이 개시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바로 성도들의 기도에 대한 응답이라 하는 것을 오늘 성경에서 말씀합니다. 요한계시록 구 장 구 절과 십 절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성도들의 그 순교자의 부르짖음에 대한 응답이, 거기에 대한 응답이 바로 어, 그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말이죠. 여러분, 그러고 보면은 아까 있었던 그 하늘의 고요함, 그것은 바로 이 성도들의 기도를 강조하기 위한 하나의 설정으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중요한 전화를 받을 때에, 우리 높은 사람이 전화 오거나 뭐 중요한 전화를 받을 때에 주변에 조용하라고 우리가 그렇게 손짓으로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티비도 끄고 우리가 집중해서 전화를 받는 것처럼 성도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도록 다른 모든 것들을, 다른 모든 잡소리들을 다 음소거 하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도들의 기도를 이렇게 하나님이 귀담아 들으신다는 그런 이야기죠. 성도들이 때로 울부짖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도 하지만은 또 어떤 경우에는 그야말로 신음으로 그렇게 기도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 기막힌, 기가 막힌 일을 당하거나 우리 마음이 너무 아프고 억울하고 애통함과 간절함이 있을 때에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가느다란 신음처럼 그렇게 드려질 것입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그 한나가 기도할 때 성전에 엎드려서 그냥 입술만 그렇게 움직였습니다. 그것을 보았던 엘리 제사장이 한나가 술 취해서 그렇게 쓰러져 있는 줄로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러자 한나가 그런 것이 아니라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하나님 앞에 내가 내 심정을 그렇게 통한 것입니다. 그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하늘을 멈추시고 여러분, 우리의 작은 신음 소리도 들으실 정도로 우리의 기도를 소중히 여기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성도의 기도를 향기라고 그렇게 한 것도 굉장히 놀라운 일입니다. 사실 우리의 기도에는 감사와 찬양과 기쁨과 이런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탄식과 분노와 또 때로는 한숨과 탐욕이나 증오와 같은 그런 것들도 여러분 우리 기도에 그렇게 많이 들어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향기로 받으신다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감격스럽고 또 한편으로는 얼마나 아, 죄송한지 모릅니다. 우리는 꽃을 보면은, 예쁜 꽃을 보면은 다가가서 그렇게 코를 대고는 향기를 맡으려고 하지만은 똥이나 뭐 오물에는 우리가 코를 대고 향을 맡는 사람은 없을 텐데요. 하지만 여러분, 아기의 엄마가 아기의 기저귀를 그렇게 갈면서 인상을 쓰고 코를 막고 그렇게 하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갓난 아기의 문제를 처리하는 그 어머니의 마음으로 우리를 우리를 보시고 우리의 기도에 그렇게 여러분 반응하신다는 게 정말 충격적인 그런 감동 아닙니까? 여러분 살면서 힘든 일이 많으시지요. 속상하고 억울한 일도 여러분이 많이 있으실 테고, 또 사는 게 생각대로 되지 않아서 만만치 않아서 많이 그렇게 힘들어 하실 텐데, 여러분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 그렇게 쏟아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정말 가시와 같고 쓰레기와 같은 그런 아픔과 연약함조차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 앞에 쏟아 놓으면은 그게 여러분 꽃의 향기와 같은 정말 금대접에 담을 만큼 아름답고 귀한 것이 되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며칠 전에 제 딸과 이야기를 하다가 딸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상에는 독수리처럼 한 번에 날개짓에도 멀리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새가 있는가 하면은 닭처럼 날개, 날개가 있어도 굳이 날지 않아도 되는 것도 있다. 하지만 댕벌이라는 그 벌이 있는데 이 댕벌은 궁뎅이가 너무 큰 데 비해서, 몸집이 너무 큰 데 비해서 날개가 너무 짧고 날개가 하도 작아서 이런 신체 구조 때문에 도저히 날 수가 없지만은, 그러나 날아야 살기 때문에, 날아야 꽃을 찾아서 꿀을 따서 먹고 살기 때문에 이 댕벌은 일 초에도 수십 번, 수백 번 그렇게 날개짓을 하면서 필사적으로 살아가고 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딸에게 했던 말이, 우리도 댕벌처럼 계속 날개짓을 해야 살아갈 수 있는데 그 날개짓이 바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네가 앞으로 엄마 아빠가 없어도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니까 하나님께 기도해라. 내가 이것이 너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말이고 최선의 말이다 하는 식으로 제가 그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기도의 날개짓을 하지 않아도 아무 문제 없이 여러분 잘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매일마다 여러분이 기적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줄 압니다. 기도하지 않아도 먹고 사는 일에는, 세상 사는 일에는 문제가 없는지 몰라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거룩하고 능력 있는 그런 성도로 우리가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은 너무나 확실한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 분명합니다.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만들었던 그 성막에도 보면은 지성소 입구에 분향단이 그렇게 있었습니다. 이 분향단의 제사장은 아침과 저녁으로 매번 그렇게 두 번씩 향을 피워야 했습니다. 향이 꺼지지 않게 해야 되고 다른 향으로는 일절 향을 피우지 못하게 했는데요. 그러니까 분향단에 매일 아침 저녁으로 향을 피워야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하심을 경험할 수 있었고, 그리고 그것이 그들이 그 아무것도 없는 광야를 살아가는 비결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소망이 있다면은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정말 귀하게 여기시고 금대접에 담을 만큼 귀하게 보시고 향기와 같이 귀하게 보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도의 기도가 땅에서 하늘로 올라갈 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이 하나님 혼자서 다 알아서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이 땅에 있는 성도들과 호응한다는 것이, 그게 여러분 또한 놀라운 일입니다.
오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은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그렇게 하면서 이제 나팔재앙이 시작이 되는데, 오늘 팔 장에서는 첫 번째 나팔재앙에서 네 번째 나팔재앙까지만 나오고 그 다섯 번째, 여섯 번째는 구 장에서 나옵니다만은 일곱 천사가 각각 그 나팔을 불 때에 첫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까 하늘에서 피가 섞인 우박과 불이 땅에 쏟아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을 때에 불타는 큰 산이 바다에 던져져서 바다가 피로 변하면서 바다의 생물들이 삼분의 일이나 그렇게 죽어버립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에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물이 쓴물로 그렇게 변하게 되고, 마라에서는 그 쓴물이 단물로 변했는데 이제는 단물이 다시 쓴물로 그렇게 변하는 그런 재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네 번째는 해와 달과 별들이 어두워지면서 이 땅에 흑암이 그렇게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나팔재앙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 나팔재앙들이 그 출애굽기에 나오는 하나님이 애굽에 내렸던 열 가지 재앙을 재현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열 가지 재앙과 너무나 많이 닮았습니다. 우박이 쏟아지고 물이 피로 변하여 오염이 되고 또 흑암이 내리고 하는 이 모든 것은 바로 애굽에 내렸던 열 가지 재앙들이죠. 그런데 여러분, 애굽에 내렸던 이 열 가지 재앙들은 모두 무엇을 타겟으로 했는가 하면은 애굽의 신들을 겨냥한 그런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흑암은 그 애굽의 가장 주된 신이었던 태양신, 또 바로는 태양신의 아들이라 그렇게 하잖아요. 그 태양신을 겨냥한 것이었고, 나일강이 피로 변한 것은 애굽 사람들이 나일강을 신으로 섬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재앙을 통해서 애굽인들이 섬기는 그 신들이 거짓이라는 것을 애굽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렇게 보여주는 것이고, 여호와 하나님만이 이 모든 자연 만물을 다스리는 참신이라는 것을 그렇게 드러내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여러분, 하나님이 이 세상이 섬기던 신들, 이 세상이 섬기고 있는 우상 숭배가 거짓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 드러내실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읽는 그 성도들이 이 거짓 신을 섬기고 있는 우상 숭배를 하는 이 세상을 부러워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섬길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데 어떤 고난과 핍박과 환난이 있더라도 하나님을 전심으로 섬겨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직원들이 매주 토요일 아침에 교직원 그 회의를 하면서 경건회를 가집니다. 그때 이정준 목사님이 이제 기도에 인도하는데, 목사님이 맨 처음에 주는 기도 제목이 항상 세계 열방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제 우리가 기도했던 것은 이집트를 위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요즘 이집트의 언론 통제가 심해지고 있는데 그런 탄압과 인권 유린이 를 위해서 함께 기도했습니다. 물론 그 매일 성경에 나오는 그 열방을 위한 기도 제목을 따라서 기도하는 것인데요. 그런데 우리가 이집트를 위해서 뭐 전혀 들어, 들어보지도 못한 그런 나라들과 기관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이런 기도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 우리가 싶을 텐데, 하지만 여러분, 오늘 계시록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뭐냐면은 우리의 기도가 이 땅에 일어나는 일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집트를 위해서, 미얀마를 위해서, 또 코로나를 위해서, 북한을 위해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가 의미가 없다면은, 그 기도가 여러분 하나님이 별로 듣지 않으신다면은 우리를 위해서 하는 기도는 의미가 있겠습니까? 내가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고 가정의 평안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비는 그런 기도도 여러분 의미가 없게 되는 것이죠. 나를 위한 기도를 들으시는 그 하나님은 여러분 미얀마를 위한 기도도 들으시고 이집트를 위한 기도도 하나님이 들으시는 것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이 가끔씩 청와대 앞에서 피켓을 들고 일 인 시위를 하기도 하고 또 청와대 그 국민청원을 올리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일어나는 많은 불의를 하나님께 우리가 고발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보시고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우리의 기도에 대해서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악보다 더 나쁜 것이 있다면은 그것은 악이 심판당하지 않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공의로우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악을 심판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믿고 우리가 공의를 행하는 일에, 정의를 주장하는 일에 우리가 주저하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공의를 행하는 그 길이 바로 여러분 기도입니다. 기도가 우리가 공의를 실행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이렇게 여러분 기도의 능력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탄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여러분 성도들의 기도입니다. 성도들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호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야말로 심판이, 하나님의 심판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존 번연이 말하기를 기도는 우리 영혼에게는 방패가 되고 하나님께는 제사 드리는 제물이지만 사탄에게는 그 기도가 채찍이다, 그렇게 말했는데요. 정말 맞는 말이라 생각합니다. 에베소서에 나오는 그 말씀에처럼 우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우리가 입어야 하는데, 그래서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무시로 기도하고 항상 기도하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깨어 구하기를 힘쓰고 그리고 여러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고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주사 입을 열어서 하나님의 복음의 비밀을 담대하게 전하도록 그렇게 기도하라, 그렇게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의 기도가 얼마나 능력 있고 얼마나 하나님께서 들으시는가를 여러분 생각하시고 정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악한 날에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한 후에 능히 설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